아, 먼저 죄송합니다. 이런데 올라올 정도면 양복계나 입고 올라와야 되는데 죄수복을 벗은 지가 한 달이 안 돼서 아직도 사제복이 잘 몸에 맞지 않습니다. 이해하시죠? 제가 밖에 다니면서 아마 유튜브로 뭐 제가 뭐 몇 마디 한 걸 보더니 사람들이 저보고 이럽니다. 저놈이 감옥에 가더니 갑자기 무슨 성대 결절이 걸렸나, 아니면 뭘 잘못 먹어서 그렇게 목소리 좋던 놈이 갑자기 저렇게 망가졌나 했는데 안 망가졌습니다! 제가 사실은 이렇게 여러 번 외쳐줘야 여러분들의 엔돌핀이 쏟아서 이 광장을 꽉 메우고 저 시청 광장까지 꽉 메울 텐데, 사람이 적든 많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쪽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애국심의 척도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이 자리는 적어도 태극기 집회 성지입니다. 여기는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여러분의 자리고 태극기를 든 자만이 이곳에 참석해서 목이 터져라 대한민국을 부를 수 있는 자리가 아니겠습니까? 제가 참 할 말은 많은데 현재 이심에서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, 그리고 현재 검찰이 아, 대법원에 상고를 해서 상고심 진행 중입니다. 세상이 어떻게 될지 잘 몰라서 될 수 있으면 조용조용하게 몇 마디 하고 가려고 하는데, 제가 소리 지르면 목소리 하나도 행동 하나도 자칫하면 그들에게 밉빌 수가 있는데, 그게 겁이 나서가 아니라 저를 잡아간 이유 중에 하나가 니는 목소리가 컸어. 둘째, 니는 사회를 너무 잘 봐. 셋째, 니를 거기다 가만 놔두면 태극기 집회가 자칫하면 전 국민이 다 태극기 들고 나올 수 있어. 그럼 어떻게 돼요? 잠시 들어가서 박근혜 대통령하고 동기동창을 해서 좀 지내다 와라. 나는 그 안에서 별로 잘한 게도 없던데 일 년 칠 일 만에 조기 퇴학시키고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금까지도 저 안에 계십니다. 그 자리에 그냥 두셔서는 안 되잖아요. 빨리 나오셔서 여러분하고 같이 태극기 흔들고 진짜 한번 대선 통곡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을 흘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감방 안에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 보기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도 살아보니까 야, 이거 들어갈 때가 아니구나.
일 년 조금 넘게 살았는데 머리는 다 빠지고 그것도 모자라서 팁으로 이빨까지 빠지고 거기에 더 못해서 귀까지 빠졌는지 땀이 주룩주룩 납니다. 이런 곳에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일 년 넘도록 그 자리에서 고통을 받고 계십니다. 아마 삼십구 킬로그램의 몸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간절히 목백이 날 것 같아요. 땅바닥에 앉아서 일어섰다 앉았다 저 잠자리 불편한 데서 간절히 나만 아는 것도 <laughs> 우습죠. 이런 거는 우리가 갈 게 아니고 좌파들이 가야 돼. 좌파들이. 그런데 들어가는 걸 전공 분야로 아는 사람들이 들어가야지 왜 우리가 들어가냐고 자꾸. 하여간 저는 국비 장학생 비슷하게 들어가서 공짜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씩씩하게 나왔는데도 이 모양인데 앞으로 여러분들 어떤 경우가 생겨도 폭력을 하지 마십시오. 충분히 폭력 없이도 우리의 의지를 보일 수 있고 그 의지를 분명히 어느 정권이 받아들일 겁니다. 이제 제가 아닌 다른 사람이라도 말하면 삐딱하게 잘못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목소리 크거나 더 미운 놈은 목소리 크고 잘생긴 놈이야! <laughs> 아니나 보다. 그래 제가 사실 나와서 방 안에 처박혀 있어 보니까 마음만 노운하고 좀 책을 쓰고 있는데 글이 잘 안 돼요. 그래도 여기 나와서 여러분들하고 인사 나누고 그래도 내가 그동안 십팔 번이라고 하는 그 큰 목소리 한번 들려주고 가야 다음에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? 제가 하던 거 길게 하면 또 누가 잡아가면 안 되니까 짤막하게 한번 해볼 테니까 아직 죽은지 살았는지 한번 봐봐요. 잉? 괜찮겠습니까? 자가 자가 괜찮아요? 애국국민 여러분! 이야, 벌써 저 청와대에서 들었나 보다. 벌떡 일어나시네. 큰일 났네. 자, 이래서 제가 목소리를 죽이려고 조만간 이비인후과 가서 성대 결절 수술을 받으려고 하는데 괜찮겠습니까? <laughs> 앞으로 삼 년간 여기 와서 큰소리 못 칩니다. 그냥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 그래도 살아있다는 정체만 보이는 것만 해도 괜찮죠? 이제 대한민국 언론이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들었던 순수한 태극기가 도대체 그들이 바라보는 돈 십오만 원 주면 나오고 십만 원 주면 안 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건 이제 세상이 다 압니다. 여러분들은 잘못된 탄핵에 항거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을 촉구했고 법치가 망가지고 대한민국 헌법이 밟히는 이 꼬라지를 보기 싫어서 여러분들 나선 거 아니겠습니까?
이제 젊은 청년들도 서서히 정신을 차리기 시작합니다. 아, 이거 그냥 앉아서 오십만 원, 삼십만 원 이거 받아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. 내 아빠, 내 엄마, 내 할아버지, 내 할머니, 내 형님이 왜 태극기를 들었는지 이제는 알 때가 됐습니다. 알고 있습니다. 이 계몽운동 할 겁니다. 그리고 지금 태극기 집회가 사분 오일이 돼서 이쪽 저쪽 갈라져서 각기 다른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, 제가 장담은 아니지만 나보다 큰 목소리 없어요. 지금 아직까지 따져봐도. 제가 집회 리더하신 분들 잘 만나서 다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십구일로 되돌아갈 수 있도록 제가 작은 밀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런데 개의치 마시고 꼭 태극기를 들고 애국이란 건 바로 이런 것이다를 여러분 몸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베란다 밖으로 비가 주룩주룩 내리더구만요. 큰일 났구나. 어르신들 나오는 자리에 비가 와서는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나. 내가 단상에 올라가서 마이크 들고 한마디만 하면 비도 그칠 수 있는데 혼자서 기도했습니다. 제발 집회가 열리는 그 시간만은 비를 멈추게 해달라고. 하나님께서 들으셨나 봐요. 여러분이 집에 돌아가시면 저녁에 백 퍼센트 비가 또 옵니다. 우리의 이 진정성, 이 순수성을 하나님께서 아시는데 왜 세상이 몰라주겠습니까? 자, 참 이거 자꾸 하다 보니까 이 발동 걸리면 골 아픈데. 하여간 저보고 사람들이 고생했다, 많이 말랐다, 뭐 어디 아픈 데 없느냐 손잡아주고 용기 주시는데 괜찮습니다. 아직까지는 한 십 년은 사실 여기 와서 사회를 더 봐도 되는데 족쇄가 묶여서 그걸 못하는 이 심정 이해해 주시고요. 여기에 제가 보기에는 뭐 저 시청까지 꽉 차서 못 움직일 정도 이거보다는 각 개체별로 자기 특성에 맞는 집회를 하시고 또 때에 따라서는 정치가 다 모여서 또 한번 해보고 이런 우리도 다양한 변화를 줄 때가 됐고요. 내가 보니까 여기 그래도 우리 민종근 사무총장이 내가 알기로는 머리가 별로 좋은 사람 아닌데 그래도 다양한 어떤 변화를 주기 위해서 음악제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러는데 전국 노래자랑도 조만간 여기서 개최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고생하시는 민종근 사무총장에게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고 집회를 이끌어가시는 우리 지도자들분들에게도 여러분 아낌없는 사랑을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<laughs> 내보다 목소리 큰 분 한 분 있네. 저는 앞으로 시간이 되면 꼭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여러분과 대한민국을 걱정하고 여러분과 함께 철없이 나뛰는 저 어린 아이들의 계몽운동에 앞장설 것입니다. 이 나라는, 지금의 대한민국은 여러분의 대한민국보다는 앞으로 십 년, 이십 년 후에 대한민국을 짊어져야 될 십 대, 이십 대, 삼십 대들의 나라입니다. 이 나라를 우리가 구해서 그들에게 주긴 줘야 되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아이들이 많아요. 그렇다고 어린 아이들만 탓만 하고 있어야 되겠습니까? 그들에게도 우리가 필요한 교육을 해야 되고 그들에게 몽둥이보다는 따스한 사랑의 손을 잡아야 됩니다. 걔들 머리 좋아요. 우리는 국민학교밖에 못 나왔지만 걔들은 다 대학원 나온 애들이야. 어느 정도만 교육하면 그들 스스로가 태극기를 들고 이 광장에 모여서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님 아버지 고생했습니다 하고 큰절 올려요 시킨다. 진짜요. 자, 날씨가 사실 많이 무덥습니다. 꼭 건강 잃지 마시고요. 꼭 나오실 때 찬물, 모자 이런 거 쓰시고 나오셔가지고 여기면 어떻고 저기면 어떻습니까? 그냥 태극기 흔들고 우리가 바라는 아름다운 나라 대한민국을 건설하는데 여러분 아무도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